안녕하세요. 내가 직접 운전해본 차만 소개한다, 타본놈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대표 박스카 기아의 레이를 준비해봤습니다. 2012년 처음 출시됐을 때는 이 귀여운 모습으로 많은 여성 차주분들의 사랑을 받았었는데요. 지금까지도 계속 다음 모델들이 나오고 있지만 그때만큼의 파급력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 레이로 캠핑 및 차박하는 영상이 많은 매체를 통해서 나가게 되면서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다시 가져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의 가장 큰 장점은 다른 경차들에 비해서 실내가 굉장히 넓다는 건데요. 성인 남자 2명이 타도 좁다라는 느낌은 별로 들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실내가 넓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레이의 스펙 말씀해 드릴게요. 연식 2016년 7월, 주행거리 17,000km, 엄청 짧게 탔습니다. 등급은 디럭스 등급으로 기본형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색상은 흔하진 않지만 그래도 레이한테는 잘 어울리는 하늘색입니다. 사고는 운전석 쪽 B pillar, 문 2개, 사이드 C패널 이렇게 교환이 있습니다. 측면 쪽으로 사고가 난 것 같아요. 자세한 건 성능 기록부 통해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이 차의 가격 729만원. 주행거리 완전 짧고 요즘 인기 급상승 중인 레이를 729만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주세요. 그럼 이제부터 저처럼 귀여운 레이의 옵션, 성능 기록부, 주행 테스트까지 저랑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사이드 미러 조절기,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윈도우 버튼, 차체 자세 제어 버튼, 계기판, 실주행거리 맞고요. 17,000km. 레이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룸밀러 지나서 라디오, 기어봉, 에어컨 공조기, USB AUX 단자. 시트 상태 뭐 보시는 것처럼 17,000km 밖에 안 탄 차량처럼 정말 깔끔합니다. 사용감도 많이 없고 새 거 같아요. 뒷좌석 시트도 사용감도 거의 없고 깔끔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 같은 사람 두 명이 타도 정말 중형 세단보다 훨씬 넓은 공간 아닙니까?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폴딩을 하면 이 정도 공간감까지 있으니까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엔진룸 아주 깔끔하고요. 세차 마친 상태입니다. 주행 테스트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경차다 보니까 경차인데 이제 조금 앞에가 짧잖아요. 그래갖고 시야감이 굉장히 좋아요. 우측 깜빡이도 잘 들어오고, 주행거리가 워낙 안 된 차다 보니까 운전 상태는 뭐 나쁜 건 전혀 없어요. 이쪽으로 사고가 있다고 해도 아무래도 외판 쪽으로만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고속주행 지금 한번 해보고 있어요. 70km 정도 밟아봤을 때도 이렇게 뭐 떨림이나 이런 것도 없고 미션 변속 이런 것도 부드럽게 잘 되네요. 거의 뭐 신차라서 신차급이라서 17,000km면 뭐 흠잡을 데가 많이 없거든요 사실. 지금 뭐 하부 쪽에서도 잡소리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 이게 레이가 제가 처음 타봤을 때 되게 칼 브레이크라서 되게 놀랬거든요. 근데 이것도 약간 그렇습니다. 브레이크 아주 잘 들어요. 키로수가 얼마 안 돼갖고 진짜로 이질감 같은 거 전혀 없네요. 에어컨도 굉장히 잘 나오고 히터도 문제없이 잘 나옵니다. 아, 이 크리스마스네. 슬프네요. 크리스마스는 원래 다 혼자 혼자 지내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지 맞지? 안에 옵션이 조금 없는 게 조금 흠이라면 흠일까? 이렇게 좁은 길도 그냥 쇽쇽 지나가네. 차가 조그마니까. 주행 테스트 끝! 안녕. 오늘은 기아 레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주행거리가 워낙 짧다 보니 차 상태가 너무 좋았습니다. 빨리 좋은 분 만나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준비한 영상 재미없게 보셨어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전차종 판매 매입 진행하고 있으니까 언제라도 연락주시면 열심히 하는 타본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 더 좋은 차를 가지고 더 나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